베트남쌀과 우리나라 쌀 중에 어느 것이 더 맛있는 쌀일까요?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쌀이 더 맛있다고 할 겁니다. 안남미는 무슨 맛으로 먹는지 쌀이 입안에서 날아다니네 하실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베트남 쌀이 2023년 세계 쌀 경연대회에서 1위를 했다고 합니다. 쌀이 맛있는 것은 물론이고 당뇨에까지 좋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오늘은 우리나라 쌀인 자포니카종과 안남미로 불리는 인디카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쌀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성분은 바로 녹말입니다. 이 녹말은 아밀로오스와 아밀로펙틴으로 구분되는데요. 쌀의 품종에 따라 특징이 다른 것은 바로 이 아밀로오스와 아밀로펙틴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맵쌀은 밥, 찹쌀은 떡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찹쌀을 아밀로펙틴 100%로 아밀로오스가 없다고 합니다. 인디카종은 아밀로오스 함량이 25%, 아밀로펙틴 함량이 약 70에서 75%입니다. 이로 인해 인디카종은 찰기가 적고 밥을 지었을 때 고슬고슬한 식감을 가집니다. 그에 비해 자포니카종은 아밀로오스 함량이 17에서 20%, 아밀로펙틴 함량이 약 80에서 85%입니다. 이로 인해 자포니카종은 찰기가 많고 밥을 지었을 때 부드럽고 끈적끈적한 식감을 가집니다. 쌀의 아밀로오스와 아밀로펙틴 비율이 당뇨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디카종은 아밀로오스 함량이 높아 당뇨에 더 유리한데 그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인디카종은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인디카종은 아밀로오스 함량이 높아 소화와 흡수가 느리게 진행됩니다. 이는 혈당 지수를 낮추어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줍니다. 둘째, 인디카종은 섬유질 함량이 높습니다. 인디카종은 섬유질 함량이 높아 소화 과정을 느리게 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인디카종은 포만감을 증가시킵니다. 아밀로오스가 많은 쌀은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인디카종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시킵니다. 아밀로오스가 많은 식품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당뇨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와 반대로 자포니카 쌀, 우리 한국의 찰진 쌀은 아밀로오스 함량이 낮아 소화가 빠르고 혈당 지수가 높아 당뇨 관리에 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인디카 쌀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